안녕하세요. 샘말초 3학년 친구들. 여러분의 슈퍼 히어로 웅웅 웅쌤입니다. 수업에 앞서 오늘도 준비 체조를 따라하면서 찌뿌둥한 몸을 풀어주세요.
아무 운동 챌린지 준비 운동 스트레칭 편입니다. 네, 첫 번째 동작은 손목 발목 돌리기입니다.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최대한 크게 손목과 발목을 돌려주세요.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자, 그리고 두 번째 동작은 앉았다 일어서기입니다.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자, 다음 동작은 다리 스트레칭 짧게. 네, 이 동작을 할 때는 절대 반동을 주시면 안 됩니다. 자, 이번에는 길게 다리를 쭉 뻗어주세요. 역시 반동을 주시면 안 됩니다. 자, 다음 동작은 무릎 돌리기입니다.
아무렴 어때, so boring.
무릎을 크게 돌려주시고 반대 방향으로도 돌려주세요.
아무래도 refresh가 시급한 듯해 쌓여가 스트레스가 배고파진 만큼만 폭속하고 싶은 말이야.
네, 다음은 허리 돌리기입니다. 허리도 최대한 크게 돌려주시고 네, 반대 방향으로도 돌려줍니다.
What am I 어디야 너희 올 때 병맥주랑
네, 이제 어깨 작게 돌리기입니다.
우리 집 거실로 빨랑 모여. 외부인은 요령껏 차단시켜.
네, 이번에는 어깨 돌리기 크게.
죽겠고 누군
자, 어깨 돌리기 크게 할 때는 천천히 돌려주셔야 됩니다. 앞으로도 돌려주시고 뒤로도 돌려주세요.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다음은 목 돌리기입니다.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천천히 크게 목을 돌려주시면 됩니다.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네, 이번에는 무릎을 최대한 잡아당겨서 가슴까지 당겨주세요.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반대발도 해줘야 되겠죠. 네, 이번에는 발등을 잡아서 발 뒤꿈치가 엉덩이에 닿을 수 있도록 잡아당겨 주시면 됩니다. 네, 이번에는 다리를 쭉 편 상태로 손끝을 최대한 땅에 닿을 수 있도록 내려봅니다. 네, 옆으로도 이렇게 돌아서 발끝 잡기를 해보시면 됩니다. 네, 이번에는 어깨 스트레칭입니다. 팔꿈치를 최대한 눌러주세요. 뒤로도 돌려서 이렇게 팔꿈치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이번에는 목 스트레칭입니다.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목을 최대한 올려주시고 내려주시면 됩니다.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옆으로도 눌러주시고요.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반대 방향으로도 눌러주시면 됩니다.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네, 다음은 손목 스트레칭입니다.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손바닥을 앞을 향하게 해서 눌러주시고 손등이 앞을 향하게 해서 눌러줍니다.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반대 손도 똑같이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네, 다음은 깍지 끼고 스트레칭입니다. 깍지를 낀 상태에서 옆으로 쭉 옆구리가 쫙쫙 늘어날 때까지, 네, 그리고 밑으로도 쭉 내려갑니다. 위로도 쭉 뻗어봅니다. 이번에는 허리를 최대한 뒤로 젖혀보세요. 네, 제자리에서 가볍게 뛰면서 몸을 털어줍니다. 힘을 쭉 뺀 채로, 네, 이렇게 손목도 돌리면서 털어주세요. 네, 이상으로 아무운동 챌린지 스트레칭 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4 표현 단원을 마지막으로 정리하고 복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체육책 114쪽, 115쪽을 펼쳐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표현 단원에 대해 올바르게 알고 있는지 알아봅시다. 움직임 표현에 대해 여러 가지를 배웠는데요. 밑에 정리된 내용을 읽어보면서 바르게 말한 풍선에 색칠을 해보세요.
움직임 표현을 바르게 말한 풍선에 색칠해 보아요.
움직임 표현은 친구들과 의논하거나 함께할 필요가 없는 활동입니다. 이동하면서 하는 움직임에는 걷기, 달리기, 호핑, 갤러핑 등이 있습니다. 제자리에서 하는 움직임에는 구부리기, 걷기, 점핑 등이 있습니다. 무게와 높낮이, 빠르기 등을 몸으로 표현하면 느낌을 더 잘 나타낼 수 있습니다.
제자리에서 표현하기에는 구부리기, 균형 잡기, 흔들기, 비틀기가 있었어요. 걷기와 점핑은 몸을 움직여야 하는 동작이기 때문에 제자리에서 표현하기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이동하면서 표현하는 동작에는 걷기, 달리기, 점핑, 호핑, 스키핑, 갤러핑 등이 있습니다. 이건 맞네요. 무게와 높낮이, 빠르기 등을 몸으로 표현하면 느낌을 더 잘 나타낼 수 있나요? 우리 공룡 표현할 때 무게감을 주어 쿵, 쿵 하는 게 중요하다고 했지요. 바르게 말한 풍선입니다. 움직임의 표현은 친구들과 의논하거나 함께할 필요가 없을까요? 친구들, 그림자 발레단 영상 기억하나요? 비행기, 코끼리 등 다양한 움직임을 표현할 수 있었던 건 여러 발레단원들이 함께했기 때문이에요. 이거는 바르지 않게 이야기한 풍선입니다.
다음으로 넘어가면 2번. 편지를 써보는 시간이에요. 코로나로 친구들과 발표 및 감상을 하지 못하지만 가족들 중에서 표현하기를 제일 잘했던 사람에게 편지를 쓰도록 해요. 어떤 동작을 어떻게 표현했는지 적으면서 칭찬 편지를 써주세요.
준비.
10, 9, 8, 7, 6, 5, 4, 3, 2, 1.
3번. 계획대로 실천했나요? 표현하기 단원을 시작하면서 세웠던 친구들의 학습 계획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실천을 잘한 친구들은 체육책 137쪽에 붙임딱지를 붙여주세요. 친구들이 수업을 제대로 들었다면 체육책 96쪽과 104쪽을 펼쳐서 본인들이 세웠던 계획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잘한 점을 같이 써봅시다. 반대로 계획대로 실천하지 못한 친구들이 있다면 그 이유를 아래 빈칸에 써보세요. 마지막으로 스스로를 평가해보는 시간입니다. 움직임 표현 단원에서 배운 내용을 평가하여 해당하는 칸에 체크하세요. 이렇게 단원 마무리까지 정리하면서 4단원 표현이 모두 끝났습니다. 오늘도 수업 듣느라 고생 많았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